안녕하세요, 혹시입니다. 네, 오늘은 망고님과 함께 예, 망고님이 가장 염려하시고 걱정하시는 부분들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. 우리 망고님은 지금 가장 고민되는 게 어떤 거죠?
아, 신랑이 이제 주재원 가고 싶어서 작년에 부서를 이동을 했거든요.
음,
그래서 지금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이제 주재원 가려고 신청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게 과연 될 것인지, 그리고 만약 가게 되면 언제쯤 <laughs> 가게 될 건지, 그다음에 지역도 막 베트남도 있고 중국도 있고 그래서 지역이 또 중요하니까 궁금해가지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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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러 가지가 궁금한데 일단은 지금 이제 신청을 하실 거잖아요.
네. 네네네.
신청을 하면 가능성이 있을지, 남편분이 가능성이 있을지, 그리고 가능성이 있다 하면 그 시기가 언제쯤일지, 네, 그렇게 두 가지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. 네.
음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시기는 할 것 같아요. 가시기는 하실 수 있고요.
네.
다만 지금 이거 하는데 목표점이 있으세요. 목표점이 있으셔서 어, 지금 이거를 도전하시는데 여기에 대한 결정을 남편분이 내리신다기보다 다른 분에 의해서 결정이 나는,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저스티스 카드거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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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음,
어, 법대로 해, 해야 된다.
음,
그러니까 조건이 맞느냐, 너에 대한 조건이 맞느냐, 이거에 대한 게 지금 가장 강력하게 떠 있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 음, 음,
그런데 결론적으로는 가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.
음, 음,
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직장에서 이런 변화를 만든다면 새로운 곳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생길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, 요것 또한 이동에 대한 것들도 이 카드에서 강하게 나타나는 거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지금은 좀 염려되는 거, 저거 하고 싶은데 염려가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이 맞을까라는 거가 지금 가장 좀 관심사인데, 카드에서는 지금 어, 운명이 지금 수레바퀴 안에 움직이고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움직임의 카드라서 분명히 갈 수 있다라는 고 이야기는 해줘요.
음,
음, 이, 그 시기적인 걸 볼게요. 세 장의 카드 한 번 더 뽑아주시겠어요?
네.
음, 일단 세 장의 카드, 네. 한 장 더 뽑을게요.
네. 이동카드 봤는데요. 지금 망고님께서 내년, 후년 예상하고 계시잖아요.
음,
제가 지금 삼, 육, 구, 십이 개월 올해의 기운으로 본 거예요. 앞으로 지금부터 삼 개월, 지금부터 육 개월, 구 개월, 십이 개월, 내년이죠.
음, 음, 네네네네네. 네네.
일 년 동안의 얘기라서 삼 개월 후 정도 되면 결정은 좀 빨리 날 것 같아요.
네네네네. 음,
결정은 이 주재원에 대한 부분 준비하시려고 하는 게 삼 개월 이후부터는 가능하실 거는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뭔가 거기에 대해서 조건이 나오는 거예요.
음,
삼 개월 이후부터 회사에서 이렇게 이렇게 너 이렇게 이렇게 좀 해보자 라는 게 좀 나올 것 같고요.
음, 음, 음,
그 다음에 음, 준비도 잘, 준비사항이 좋으시고, 특히 이제 올해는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의 손길도 받으실 수 있으세요.
음,
도움, 주변에 이 도움의 손길이 올 텐데, 음, 생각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뭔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한, 만약에라도 이 주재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야기하시고 도움을 청하시면 반드시 주변에 도움을 주실 분이 있다.
음, 음,
어, 그래서 십이 개월까지는 준비 과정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네네네.
지금 그 이후에 이동의 숫자에서는 지금 이동에 대한 부분은 거의 안 보이고, 올해는 내년까지죠.
음, 음,
내년 이맘때까지는 준비의 시간들이 되게 기, 좀 길게 이어질 것 같아요.
음, 네네.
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일단 결정이 나게 되면 그 다음에 시기적인 거는 일 년 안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
음, 음, 네네네.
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준비 기간이 이렇게 좀 잘 되고 도움을 받는다 하면 이 년 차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, 네네. 음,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.